또 물고 있습니다. 또 먹었습니다. 지금 던지면 던지는 대로 지금 받아 먹으니까 개체수는 지금 엄청나게 들어와 있습니다. 아까 제가 보여드렸다시피 애들이 지금 잡혀 올라오는 중에 몇 놈이 꼬리가 손질된 놈들이 지금 여러 명이 있어 가지고 그만큼 지금 개체수가 많다 보니까 서로 지들 꼬리 잘라 먹고 있습니다. 지금.
안녕하세요. 노인과 낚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2025년 10월 30입니다. 새만금 갈치낚시 나왔고요. 채비는 제가 항상 하는 던지찌 채비에 7g 지그헤드 달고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초반에는 잘 안 나왔고요. 그러니까 이게 들물 시작될 때 해 떨어지고 얼마 안 있을 때 막 만조 전후 될 때도 입질이 잘 들어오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만조 지나서 날물 되면서부터 입질이 뚝 끊기더니 뜨문뜨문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간조 지나서 초들 시작되니까 그때부터 입질이 좀 잘 들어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초들물에 좀 입질을 많이 받았습니다. 얘들이 지금 상층에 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거의 여유 안 주고 상층에서 슬슬 하는데 지금 입질 받았습니다. 애들이 깊이 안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그냥 사이즈 한번 보겠습니다. 예, 어제도 밤에는 그래도 뭐 바람도 약간 불었어도 이렇게 춥거나 그런 게 없었는데 아침 되니까 새벽 되니까 찬바람 불어오면서 기온이 확 떨어지더라고요. 오실 때 옷을 좀 따뜻하게 입고 오십시오. 이 저녁 때 그 온도하고 아침에 되면 기온이 확 차이가 나더라고요. 새벽에. 지금은 바람도 없고 아주 낚시하기 좋습니다. 물도 잔잔한 게. 오히려 해넘이나 돌고래 쪽도 낚시하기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원래는 그냥 풀치 안 하면 우럭 할까 그랬었는데, 예, 기온이 확 떨어지더라고요. 그것도 기온이 점점 떨어지더라고요. 자, 또 먹었습니다. 자, 애들이 지금 수임식만 찾으면 그 입질 활성도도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2단 석축 그쪽에서 지금 계속, 예, 떨어지는 2단 석축에서 지금 입질을 하는데 입질은 나쁘지 않습니다. 애들이 약간 따라오면서 좀 물고 늘어지는 건 있는데 그래도 활성도 보면은, 아, 야, 나라. 야, 웜 찢어져 임마. 물지 마. 아이씨. 그렇지. 한 2.5지 정도 되는 요런 사이즈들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요러다 보면 한 3지짜리들도 드문드문 올라오더라고요. 어제도 보니까 3지에서 한 2.5지 정도 되는 것들이 주로 올라오더라고요. 아, 날씨가 좀 기온이 올라서 좀 따뜻해지면 주간에 메탈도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예. 그 주말에 바람이 좀 많이 불어가지고 날씨가 안 좋아진다 그래가지고 일부러 지금 주중에 왔거든요. 근데 조사님들이 너무 많습니다, 지금. 너울도 그렇고, 여기 삼삼도 그렇고, 뭐 소라나 이쪽에도 어제도 입질 또 먹었습니다. 연타로 물고 있습니다. 오, 요놈은 힘 좀 씁니다.
예, 올해는 그래도 이번 주는 좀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지금 새만금 라인 쪽에서 풀치들이 입질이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제도, 예, 으쌰. 요것도 뭐 사이즈가 한 2. 그렇죠. 캐볼은 그냥 그 조류하고 바람이나 뭐 이런 거 있으면 그 맡기면서 그냥 하는 낚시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처음 와갖고 입질이 좋았는데 세 마리 잡고 나서부터 지금 입질이 없는 게, 주위에서 잡는 사람들도 아까까지만 해도 그래도 이 사람 저 사람 올렸는데 지금은 좀 소강 상태입니다. 지금 얘들이 지금, 저는 와이어 쓰다가 와이어 지금은 안 씁니다. 그냥 카본줄 쓰고. 자, 이거 오래간만에 왔습니다. 아휴, 힘쓰네 얘는. 자, 또 한 마리 나옵니다. 예, 오. 세 마리 잡고 뜸했는데, 요놈 사이즈 괜찮습니다. 요것도 2.5지 충분히 되니까. 그렇지 않아도 오늘 그 물때만 잘 맞으면 그냥 우럭 낚시 하려고 그랬었는데, 간조가 4시여 가지고 간조가 한 12시 정도 걸렸으면, 지인이 여기 있었는데 가끔 이제 지인 집에 그냥 신세지러 가갖고 거기서 충전하고 그랬었는데, 그 친구가 좀 일을 하면서 낮에 집을 비우는 바람에 오늘은 못 갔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래서 일부러 집어등도 저는 60W짜리인데도 이거 100%로 안 하고 한 70% 정도로 맞춰놓고 지금 한 이틀 버틸 생각으로 하고 있는데, 어제는 좀 낚시 시간이 길어지면서 얘 힘 엄청 쓰네. 이거 뭐야 이거? 뭐지? 왜 너무 힘을 쓰나? 사이즈가 좋은 놈 같습니다. 어이구, 우와, 아따 무게가. 지금 여기도 입질, 또 입질. 싹 물고 있습니다. 지금 물고 따라옵니다. 생키질 않고 지금 끝에만 살짝 물고 따라옵니다. 지금 이럴 때 살짝 속도를 먹었습니다. 으이씨. 싹 따라올 때, 싹 끝에 물고 따라올 때 릴링 속도를 약간 좀 빠르게 한 네다섯 번 감아주면 덥석 물 때가 있고, 그래도 안 물면은 그냥 딱 멈추고 그냥 폴링 시키십시오. 그러면 또 반응을 합니다. 오늘은 반응이 아주 좋습니다. 여기 오래간만에 풀치 낚시 좀 제대로 하는 것 같습니다. 나쁘진 않았는데 오늘도 뭐 초반에 활성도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제도 보니까 초반에 들물 때 활성도가 괜찮았고, 만조 지나가지고 날물 되니까 그 다음부터 활성도가 확 떨어지더라고요. 그러다가 간조 지나가지고 초들물 되니까 다시 또 활성도가 확 살아나면서 피딩 오고, 어제 그랬습니다. 근데 오늘도 지금 이 들물인데 거의 만조 다 돼가는 들물인데 그래도 지금 활성도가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입질을 하는데 물었습니다. 아유, 그렇지, 먹었습니다. 아이고, 힘쓴다. 요놈아. 요놈아도 한 사이즈가 지금 잡은 거랑 거의 비슷할 것 같습니다. 계속 톡톡 치면서 입질만 하는데 그냥 냅뒀더니 삼키네요, 그래도. 자, 아이고, 묵직하니 요즘은 풀치들이 사이즈들이 좋아져 가지고 그래도 뭐 잡으면 묵직묵직합니다. 요놈아는 누가 또 꽁지를 손질해 갖고 꼬랑지가 벌써 손질된 놈이 나왔어요. 요런 것들이 나온다는 거는, 요렇게 꼬랑지 손질된 놈들이 나온다는 거는 지금 개체수가 그래도 어느 정도 있다는 뜻입니다. 아니, 비거리 멀리 날릴 수 있으면 캡을 안 쓰셔도 돼요. 저는 로드가 ML대라 저그람으로 멀리 날아가질 않기 때문에 캡을 쓰는 겁니다. 풀치 전용대 같은 경우는 저그람으로 멀리 날릴 수 있잖아요. 예, 감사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로드를 뭐 전용대별로 이렇게 여러 가지를 같이 쓰는 게 아니고 한 대 가지고 다 쓰기 때문에, 그냥 ML대로 쓰기 때문에 거기에 맞게끔 채비를 한 겁니다. 근데 칼치 전용대 쓰시는 분들은 저그람으로도 비거리를 많이 낼 수 있으니까 굳이 캡을 안 쓰고 그냥 저그람으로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비거리를 많이 내려 그러면 ML대나 이런 데는 지그 헤드 무게를 올려야 되는데, 지그 헤드를 무게를 올리면 침강 속도가 빨라 가지고 애들이 반응을 안 하니까 대신 캐버를 달고 침강 속도를 늦추기 위해서 저그람을 쓰는 거죠. 근데 풀치 전용대나 이런 거 쓰시는 분들은 저그람으로도 충분히 그 탄성으로 비거리를 멀리 보낼 수 있으니까 굳이 캡을 안 쓰고 그냥 저그람 지그 헤드 가지고 운영하면 오히려 더 액션 주고 운영하는데 묘미는 있죠, 더.
아, 또 방향이 약간 또 바뀌었네. 아, 남의 자리로 들어갔네. 아, 이런. 여기 아주 캐스팅하기 자세가 아주 불편하니까 이게 가끔 가다가 옆에 분 자리로 들어가갖고, 어? 지금 입질을 하는데 먹진 않고 지금 계속 따라오면서 지금 계속 입질을 하고 있습니다. 먹어. 야, 씨. 자, 먹었습니다. 아유, 물고 계속 따라오길래 쭉 끌어주다가 살짝 폴링 시켰더니 바로 먹네요. 아, 힘쓴다. 사이즈들이 좋으니까 아주 힘들 쓰니까 손맛이 좋습니다. 풀치 낚시가 좀 사이즈 좀 괜찮은 거는 아주 재밌습니다. 이렇게. 우이씨, 요 놈도 한 2.5지 정도 되는 놈들. 사이즈들이 여기는 거의 일정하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요 정도 사이즈도. 요거는 조금 아까보다 좀 작네. 그래도 사이즈는 작은데 힘은 또 엄청 쓰네. 어제 쓰고 남은 염장꽁치인데 염장꽁치도 준비해 온 것도 거의 다 쓰고 가면 딱 맞겠습니다. 아, 이쪽에서 이렇게 캐스팅해야지. 씨. 들어가시죠. 못하겠다.
자, 또 먹었습니다. 아이씨. 요번엔 한 2단 석조 끝에서 문 것 같습니다. 지금 뭐 1다 1피 수준으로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던지면 나오니까 좀 먼 데서도 나오고 2단 석조 끝에서도 지금 입질이 들어오고 있고, 요거는 좀 묵직합니다. 지금 그럼 개체수는 많은데 애들이 예민해 갖고 입질이 지금 간사해서 그렇지 또 물고 있습니다. 또 먹었습니다. 지금 던지면 던지는 대로 지금 받아 먹으니까 개체수는 지금 엄청나게 들어와 있습니다. 아까 제가 보여드렸다시피 애들이 지금 잡혀 올라오는 지금 몇 놈이 꼬리가 손질된 놈들이 지금 여러 명이 있어 가지고 그만큼 지금 개체수가 많다 보니까 서로 지들 꼬리 잘라 먹고 있습니다. 지금.
오호, 물이 더 들어오네. 지금 그 약하게 있던 조류니 뭐니도 전혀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채비가 물저항을 전혀 못 느끼는 거 보니까, 야, 이게, 아, 먹었습니다. 요 2단 석주 끝나는 데까지 와갖고 먹었습니다. 또. 아이고, 지금 먼 데서 안 먹으면 쭉 끌고 오다 보면 2단 석축 끝나는 지점에서 또 입질 들어옵니다. 두 군데서 지금 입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개체수, 어이구, 개체수가 많다 보니까 지금 어군이 한 군데만 형성된 게 아니고 먼바다 쪽에도 좀 거리가, 비거리가 나오는 먼 쪽에도 지금 형성되어 있고, 요 가까이에도 2단 석주 끝나는 쪽에도 어군이 형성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두 쪽에서 지금 같이 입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잘 나오네요, 오늘은. 지금 여기에 3단 센터에 이 갈치 어군이 지금 상당히 많이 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먼 거리 쪽에서 입질 들어오고 거기서 입질 못 받고 쭉 끌고 오다 보면 2단 석주 끝나는 데 쪽에서 또 입질이 들어옵니다.
아까도 잠깐 보여드렸지만 지금 갈치들 이게 잡는 것들 중에 지금 여러 마리가 지금 꼬랑지가 손질돼서 나오는 것들이 있습니다. 지금 그만큼 지금 어군이 많다 보니까 지네들끼리 꼬리를 지금 잘라 먹고 난리를 치는 것 같습니다. 입질, 입질. 자, 또 먹었습니다. 예. 2단 석주 끝나는 쪽에서 지금 계속 입질 들어오고 있습니다. 또 먼 쪽에서 입질을 못 받으면 2단 석주 끝나는 쪽에 지금, 예, 그쪽에서 또 입질 들어옵니다. 얘네들이 거의 이제 끝이 좀 되다 보면 2025년 10월 29일, 30일 2박 3일간의 새만금 낚시 여행은 갈치 낚시는 그래도 어느 정도 활성도가 있어서 괜찮았습니다. 첫날 소라하고 너울 중간 지점에서 26마리 잡았고 사이즈는 2.5지에서 3지였습니다. 30일 이틀째 날 지금 3, 4센터에 와서 하고 있는데 들물에 엄청 입질이 좋아서 거의 뭐 1타 2피 수준으로 잡았고 만조되고 그 이후에 날물부터는 입질이 거의 없어 가지고 지금 만조되고 한 2시간 정도 지난 것 같은데 날물에서는 2시간 만에 풀치 한 마리 잡았습니다. 여기는 뭐 사이즈는 요즘 한 2.5지에서 3지 그 사이 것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 3, 4세대 같은 경우도 풀치 개체수는 엄청나게 많이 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그 잡은 갈치 중에 꼬랑지가 잘라진 갈치가 여러 마리 나왔습니다. 그 정도로 지금 개체수는 많이 있는데 얘들이 지금 아주 예민해 가지고 들물에는 그나마 입질하고 좀 반응이 좋은데 날물에는 지금 전혀 입질을 지금 안 하고 입을 닫고 있습니다. 어제도 그랬고 오늘도 그렇습니다. 오늘도 아마 한 새벽 그 간조 지나서 초들물 내기 시작하면 입질이 살아날 것 같은데 제가 어제도 낚시하고 지금도 계속 낚시하고 있기 때문에 좀 너무 피곤하고 그래가지고 그때까지 계속 낚시를 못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방송은 지금 종료하고 여기서 한 1시간 정도 자유롭게 낚시하다가 그러다 귀가하겠습니다.
여지까지 시청해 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전한 낚시, 행복한 낚시 하시고 쓰레기와 양심은 꼭 챙겨 오시길 부탁합니다.